이스라엘 왕 베가 그리고 유다의 왕 요담의 그와 같은 생애가 행적이 오늘 새벽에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가는 이름이 베가, 베어버렸다. 누구를 베어버렸냐? 브가히야를 베어버려요. 그렇죠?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를 베어버리고 죽이고 왕이 됩니다. 그런데 또 <clears throat> 베가는 또 배임을 당해요. 누구에게 배임을 당했냐면 호세아에게 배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가는 망하기 전에 마지막에 끝에서 두 번째예요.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왕 때 망하게 됩니다. 721년, 남유다는 586년에 이렇게 망하게 되는데 그 마지막 왕이 호세아 왕이에요. 그러면 이 베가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하면 앗수르가 쳐들어와요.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여기에 나와 있는 온 땅을 갖다 이렇게 점령을 갖다 하고서 그 백성들을 사로잡아서 앗수르로 옮기게 됩니다. 이렇게 본격적으로 지금 호세아 때 망하기 전에 이미 나라가 거의 지금 막 국운이 완전히 지금 기울어 버리죠. 이때 잡혀간 그 포로의 숫자가 13,000명 정도 된다고 이 역사 사료에 기록되어 있어요. 13,000명 정도. 그러면 본격적으로 왜 앗수르에 이렇게 망하게 된 그 전환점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느냐? 므나헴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므나헴 때. 잘 아시죠? 므나헴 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1000 달란트라고 하는 달란트를 백성들에게 그냥 나라 돈을 다 긁어가지고 앗수르에게 바쳐버려요. 그때 디글라 빌레셀 3세라고 그러죠. 지금 쳐들어왔던 이 앗수르 왕을 디글라 빌레셀 3세라고 합니다. 그때 바쳐버려요. 이 나라가 완전히 그냥 텅텅 비어버렸잖아요, 국고가. 그러니 국력이 얼마나 약화돼 버린 그와 같은 상태, 그것이 계속해서 기울어지다가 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베가 때, 그러니까 자기가 갖다 바친 그 돈으로 군대는 더 강해져 가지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거예요. 리더자가 얼마나 중요한가, 리더자가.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돼. 근데 공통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공통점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더라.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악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북이스라엘의 19왕의 전부가 다 이 공통점이에요. 우상에서 떠나지 않는 거죠. 우상을 갖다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가는 그 본질적인 그와 같은 문제를 갖다 제껴두고 어찌됐든 이 앗수르를 갖다 막아보기 위해서 막 백방으로 노력을 갖다 하게 됩니다. 누구하고 연합을 합니까? 아람하고 동맹을 맺죠. 아람왕 르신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음에 유다왕 요담의 뒤를 이어서, 그러니까 웃시야 왕의 바로 뒤를 이어서 누가 왕이 됩니까? 요담이 왕이 돼요. 그 다음에 왕이 되는 게 아하스예요. 그 아하스 때 여러분 잘 알지만은 이 처녀가 잉태하리니 뭐 아들을 낳으리라, 그 이사야서 7장에 이게 분명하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그때 누가 쳐들어옵니까? 아람의 르신과 북이스라엘 베가가 연합해가지고 누구를 공격해 오냐면 남유다를 공격해 오죠. 그때 왕이 아하스 왕이에요. 왜냐하면 아하스 왕도 같이 이 앗수르에게 대항해서 연합을 형성하자 그러니까 아하스가 거기에 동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아람하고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를 먼저 치고 이 앗수르에 대항해야 되겠다 점령하고 그래서 쳐들어온 거예요, 사실은. 그런 역사적인 그 흐름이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가라고 하는 것이 자기를 갖다 이제 그 회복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지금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노력을 갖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문제, 여로보암의 지혜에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지혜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 죄의 뿌리가 이렇게 깊고 그것이 우상숭배의 뿌리가 그렇게 깊어요. 우리 한국 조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뭐 여러 가지가 혼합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뭐 불교도 혼합되어 있고 유교도 혼합되어 있고 이렇게 혼재된 그와 같은 상태 속에서 유교라고 하는 것은 조상들에게 제사를 지내잖아요. 그 선교사들이 들어가고 예수 믿고서 그 제사 드리는 문제 때문에 얼마나 싸움이 각 가정에서 일어나고 기독교와 이제 그 유교, 그 조상들의 그 조상신을 갖다 섬기는 거 아닙니까? 그것 회복하기가, 극복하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목숨을 걸고 달라들지 않습니까? 목숨을 걸고. 지금 여기 보면 간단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우상이 그렇게 오랫동안 이 뿌리 박혀가지고 그것이 삶이 되고 피가 되고 다 이렇게 그냥 체질화가 돼버렸는데 그걸 갖다가 제거하고 하나님을 갖다 이렇게 바로 섬긴다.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오다가 결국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과의 싸움이다. 우상이라고 해서 거짓되고 헛된 거지만 그렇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하고 그렇게 싸울까? 그 우상의 배후에는 또 사단이 있어요. 사단이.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사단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 거짓된 것을 진짜처럼 이렇게 믿게 하잖아요. 그리고 헛된 삶을 살게 하잖아요. 썩어질 것에 종노릇하게 만들고 죄의 종노릇하게 만들고 자기가 주인이 될 수 없는데 우리 인생 영혼의 주인이, 인생의 주인이 자기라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 너희들이 주인이다. 무슨 하나님이 주인이냐. 그 하나님이 자기 자리 뺏길까 봐서 너희들을 갖다 그렇게 뭐 선악과도 못 먹게 만든 거야. 뭐 그렇게 꼬드긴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안 가르쳐줘도 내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주인 노릇하는 것이 그 DNA를 물려받은 사람이니까 뭐 가만히 안 가르쳐줘도 그냥 기회만 되면 우리가 주인 노릇 하잖아요. 우리가 인생을 좌지우지 하잖아요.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가 행동하면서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기회만 주어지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것과 싸우고 있는데 누가 큰 소리 칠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잘 처음에는 잘했다가 마지막에 무너지는 것도 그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무너진 거 아닙니까? 자기 싸움에서 실패해서 무너지는 거예요. 다른 싸움에서 실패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느니라. 그 욕심에 이끌렸다고 그랬잖아요. 욕심에. 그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욕심, 주인도 아니면서. 그래서 오늘 베가가 나라를 갖다 회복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을 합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요. 그 뭣 없이 최선을 다, 하나님 없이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은 그 결과가 악이라는 거죠. 헛되다는 거죠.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돼. 그래서 우리 속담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뭐 우리 인생은 그런 하나님 없이 살아서 최선을 다하면 다 성공할 수 있어. 그렇습니까? 우리 성경은 no라는 거예요. No. 너희들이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는 최선의 결과가 아느냐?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막 피땀 흘려 막 그 가정을 갖다 세우기 위해서 다 노력하잖아요. 근다고 그것이 다 가정이 다 자기들 원하는 대로 그렇게 세워지냐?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일찍 일어나서 저녁까지 수고의 떡을 갖다가 그 먹으면서까지 그렇게 발버둥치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다 헛수고다. 우리가 계속 지금 그 얘기를 갖다 반복해서 다양하게 형태만 다르지만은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 없이 최선을 다하는 거? 그러면 교회만 다니고 이 의식에만 참석한다고 해서 하나님과 함께 그걸 지어나가야 되는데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갖다 우상처럼 믿고 이용만 하고 있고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 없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자기 욕심으로 자기 힘으로 하나님을 끌어들여서 자기가 주인 돼갖고 그거 하는 거지, 그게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 이야기를 갖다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그래서 베가는 뭐 다른 나라도 연합하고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해보지만 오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아있더라. 죄는 그대로 놔두고 하나님 없는 최선의 삶은 그것은 헛될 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악의 열매를 이렇게 맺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요담을 이렇게 보니까 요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32절. 30절 하나만 더 볼까요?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러니까 베가는 그 전에 왕을 베어가지고 왕이 되고 또 배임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베가 이름도 어떻게 이렇게 좀 잘 지어놨는데 그렇게 연관지어서 이해하면 베가 할 때 딱 떠오르겠죠, 이미지가. 브가야를 베어서 왕이 되고 또 배임을 당했다. 호세아 왕은 결국은 누가 세우냐 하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을 앗수르가 세워요. 앗수르가 그래서 꼭두각시 노릇을 갖다 하는 거죠. 앗수르의 꼭두각시 노릇을. 그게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호세아 왕입니다. 그러면 남유다로 가봅니다. 32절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제사장의 딸이죠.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야, 이게 또 이제 행하였으나가 왜 또 붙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이 또 쓴 것으로 또 이렇게 결말을 맺잖아요. 쓰나 참 이게 좋지 않아요. 계속해서 일관돼야 되는데 우리 인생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또 쓰나가 얼마나 많아요. 쓰나로 끝나요. 쓰나로. 처음에는 잘하는데 그냥 마지막에 이렇게 쓴 것으로 끝난단 말이죠. 그러면 자기 뭐라고 그랬어요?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웃시야의 행위대로 정직하게 행하였다. 여호와 보시기에. 이것만 보면 뭐 잘한 것 같잖아요. 아니 근데 남유다를 갖다 보게 되면 누구를 갖다가 모델로 삼아야 됩니까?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다윗이 안 나오고 다윗과 같이 행하지 아니했다. 뭔가 이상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누구를 본받아? 아버지를 갖다 본받아 버리면 처음에는 잘하지만은 용두사미로 끝나버린다 이 말이죠. 그런데 다윗의 행위를 갖다 다윗의 길로 행하고 다윗을 본받았던 사람은 끝까지, 처음과 끝까지 다 가는 거예요. 유다의 3명에서 4명 왕밖에 없어요. 20명 중에서. 20명 중에서.
그러면 그 유다 왕들의 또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왕들의 17명이나 18명의 공통점이 뭐예요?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야 돼. 이거 아닙니까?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산당이 뭐예요? 산당에서 백성들이 거기 와서 분향하면 우상을 갖다 우상에게 분향하고 우상을 갖다 섬긴 거죠. 그걸 제거하지 않아서 그대로 내버려 뒀다 이 말이에요. 와, 혼합주의 아닙니까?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갖다 섬기고 산당에서는 지금 우상을 섬기도록 놔뒀다. 혼합주의다. 우리가 교회 와서는 하나님을 갖다 섬기는 것처럼 하고 문 열고 나가면 또 그냥 세상대로 똑같이 하고 타협하고 하나님보다 다른 거 더 사랑하고 뭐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또 뭐 교회 올 때만 또 주님 주님 했다가 문 열고 나가면 나여 나여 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니까 어찌 되든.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우리가 조금 살펴봐야 될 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것 중에 하나가 성전 윗문을 갖다가 건축을 해요. 그러니까 성전을 또 이렇게 더 단장을 하고 또 건축을 하고 성을 갖다 증축하고. 왜냐하면 이게 어머니가 사독의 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이니까 뭐 성전을 갖다가 굉장히 귀하게 여겼던 그거는 우리가 봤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건 잘한 것으로 이렇게 평가를 갖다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역대하 27장을 읽어보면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에돔이 쳐들어와도 다 물리치고 에돔으로부터 이렇게 조공을 갖다 받을 정도로 그렇게 확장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뭡니까? 백성들은 부패하도록 놔둬요. 백성들이 우상을 갖다 섬기도록 방치하고 놔둬요. 그러면서 성전을 갖다 수리하고 성전을 갖다 더 화려하게 이렇게 더 확장을 하고 잘 지어나가고, 이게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인들의 모습 아닙니까? 예배 출석하고 뭐 가서 헌금하고 교회 와서 뭐 교회 뭐 이렇게 뭐 조직에 속해가지고 다 그거 같은 일하고, 그런데 밖에 나가서 사는 모습은 그 속의 내용은 우상이에요. 그러면서 와서 열심히 종교생활만 갖다 하면 돼. 그 교회에다가 묶어.
목회자들도 그냥 교회만 멤버십으로만 잘 이렇게 있으면 됐어, 오케이. 밖에 나가서 무슨 짓을 하든, 뭐 복음에 합당하게 살든 주의 뜻대로 살든 그런 거 별 상관없어. 주일날 그냥 교회만 오고 헌금 들고 오고 열심히 자기 자리만 채워주면 됐어, 오케이. 그 완전히 종교꾼으로 만들어버린 거 아니? 그런데 삶의 내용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물질을 더 섬기고 다 하나님보다도 더 그냥 다른 것에 그냥 매여가지고 그 내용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사울왕이 아니 지금 아말렉과의 싸움인데 다 죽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무리 사무엘을 기다려도 안 와요. 그 자기가 걷어붙이고 전쟁이 나기 전에 제사를 드리고 나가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거 이스라엘을 알잖아요. 안 죽여요. 값진 송아지라든지 다 짐승을 갖다 남겨둬요. 나중에 와서 막 짐승 소리가 나니까 사무엘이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니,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으로 제사, 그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이거 남겨두었다. 그때 유명한 말하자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아니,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열심히 갖다 바친다? 우리가 이런 것을 갖다 보면서 절대 쉽게 넘어갈 일이 아니잖아요. 뭐 반복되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기에 다 그대로 메시지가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만약에 통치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업적을 남겨도 하나님이 인정을 안 해버립니다. 그 열매를 절대 하나님은 인정을 안 해버려요. 그 뭐 악한 왕으로 그냥 이렇게 딱 치부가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음에 합당한 대로 살기 위해서. 가정생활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서, 직장이나 사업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서, 정치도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갖고 정치를 하고, 경제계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다 그렇게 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다스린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도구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다. 무엇대로 다스리냐? 말씀대로 다스린다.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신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이 만물의 왕이시고 만주의 이와 같은 주가 되신다. 뭐 그런 걸 갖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그리스도를 보면서 그동안에 예수를 볼 수 있습니까? 예수가 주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목회자들을 통해 가지고 삶을 통해서 예수가 주고 왕이고 그와 같은 뜻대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그와 같은 존재를 통해 갖고 삶을 통해서. 그 요담은 성전만 막 화려하게 더 증축하고 막 겉만 그렇게 하면 하지 마라. 그 내용은 썩게 그대로 부패된 채로 놔둬버렸어요. 하나만 확인을 갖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역대하 27장을 한번 가봐요. 역대하 27장을 보면 2절을 갖다 보겠습니다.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이게 뭔 얘기예요? 그러면서 3절 보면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성전을 갖다 건축하고 성벽도 증축하고 백성들은 지금 부패한 채로 그대로 내버려 두고 아버지처럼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웃시야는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장을 대해서 제사 드리려고 하지 않았지. 했잖아도 문둥병이 걸려버렸잖아요. 그렇게는 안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여전히 지금 성전에는 들락들락하면서 하나님께 제사는 드리고 있지만 그들의 삶은 우상을 섬기는 삶, 하나님 아니고, 그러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속으로는 자기들의 우상을 섬겨서 이익을 취하고 있었다. 이익 우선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그게 에스겔 선지자가 외쳤던 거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쳤던 거고 그렇게 외쳤던 거란 말이죠. 이렇게 해서 오늘 요담을 누가 치게 만드냐 그러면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가 치게 만듭니다. 그게 뭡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죠. 여기에 37절 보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심판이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잖아요. 하나님은 겉만 보고 안 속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갔다. 그래서 참 오늘 또 우리는 고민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다른 무엇보다도 더 이 사람들보다 이것들보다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교회에서의 철저하게 예배자의 훈련을 받아서 우리 일상생활 모든 영역 속에 복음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와 같은 교인들이 진짜 교인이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그 시대에 남은 그루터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이 역사를 갖다 운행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절대 외적인 거 보지 않으시고 열매도 보지 않으시고 그 열매를 어떻게 맺히고 있냐 그걸 보고 계시잖아요. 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하루를 삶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